자, 야식은 짜장라면 곱빼기 이춘삼 짜장 콘플러스 and 불닭볶음면 매운 짜장라면. 매워요, 매워. 매들의 전쟁을 매워라고 합니다. 바치나 매워. 음. 어우. 아. 거기다 저는 저기가 좀 가루가루 고춧가루를 좀 믹스했습니다. 어우, 조금만 넣. 이열 치열 황치열이겠죠? 치열이 바르지가 않습니다. 아. 저는 어떤 짜장면이든 물을 좀 내 집에 적게 넣어가지고 졸이는 스타일이에요. 물 조금 버리고 졸여요. 좀 천천히 먹는 사람들은 그래야 이게 물기가 있어서 덜 붙는다는 거. 생활의 꿀팁이죠. 아. 음. 아, 올라온다. 또 매워. 매들의 전쟁이 시작됐다. 아, 어우. 그럴 줄 알고 물을 준비해놨지. 개인적으로 이런 거 먹을 때 구운 고춧가루 좋아. <coughs> 아저씨 물살이 걸렸네. 사리가 싫으면 오리로 가세요. 또 육리에 칠리팔리 하다가 이제 경기도 구리시로 가는 겁니다. 와, 천천히 먹었다. 어, 좀 맵네. 아, 이 거품의 소리. 거북이의 소리를 줄여서 거품 소리야. 거북이의 품속에 있는 소리겠지? I want you.
저 불, 이제 불 자동으로 불어요. 왜냐하면 국물이 있기 때문에. 불어도 맛있는 라면이 진정한 라면이라는 거. 예, 불은 라면을 많이 드신 분들이 불어를 잘 하시더라고요. 불어를 잘하더라고. 어, 다 불었어. 자백했어? 자백은 자를 열 번에 열, 백 개가 있다는 거지? 그러다 잠, 잠드는 거예요. 자자자자자자자자 이자 이 자식아 이러면서. 어. 아, 나 이거 배불러서 안 먹으려고 그랬더니 나 지금 후회할 것 같아. 그래서 저는 천천히 끝내겠습니다. 빨리 먹으면 절대 못 먹어요. 아, 배부르다가 맛 떨어지면 좀 버립니다. 제가 완밥은 일 차는 무조건 완밥 하는데 이 차부터는 <laughs> 비밀이야.